그냥 좀 그렇고 뭔가 라이브 이런 것도 조금 그래가지고 다들 함께 그냥 웃고 우리 비공식적 자리에서 우리끼리 웃고 떠들고 신나게 즐기고 이렇게 그냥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막 누구는 웃으면서 하하하하 막 이렇게 했는데 어차 이거 막 방송이면 안 되는데 이런 거 다 상관없이 그냥 우리끼리 재미나게 떠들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오늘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정말 너무 보고 싶었어요. 우리 마지막으로 포토타임 한번 해보십시다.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거 아미분들이랑 뭔가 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이거로 엔딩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아니, 물 가지러.
여기도 와주세요. 여기도 와주세요.
어?
여기도 와주세요.
뭐라고요?
여기도 와주세요. 여기도 와주세요, 태영아.
아, 바로 불러. 빠이빠이. 다들 따뜻한 거 하나 먹고 자요.